네, 사랑하는 왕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9시 기도회에 나오신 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바울의 핵심 사역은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십자가의 복음이 전파될 때 크게 두 가지의 반응으로 나타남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구원을 얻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받아들여짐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진노하심은 바로 복음을 듣는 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나타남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지혜가 있다고 하는 사람들, 총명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십자가의 복음을 미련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은 지혜를 멸한다고 말씀하셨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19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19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멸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헬라인들은 지혜를 찾았습니다. 헬라인은 세계 최강대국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고 구원자가 필요 없다고 여기는 아주 교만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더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을까 고민하였습니다. 그래서 발전한 것이 바로 철학과 문화였습니다. 지혜를 사랑하는 이 말에서 철학, 필로소피아라는 단어가 나올 정도로 사람들은 철학과 문화에 몰두하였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이치로 자신의 구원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을 깨닫게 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이 세상의 지혜들은 헬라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땅에 있는 물질주의와 인본주의를 향해 달려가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십자가는 어떨까요? 23절 24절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고상하거나 예쁜 어떤 철학이 아닙니다. 그저 죄인이 이 땅에 최고의 형벌을 받아가며 죽었던 곳입니다. 단번에 죽이지 않고 최대한 고통을 느끼게 하며 천천히 죽였던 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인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연약함과 수치와 패배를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인들과 로마인들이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는 신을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월계수를 쓰고 왕궁에 앉아있는 황제와는 전혀 대비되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말씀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25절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연약한 자들을 부르셨습니다. 당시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교육을 많이 받지 못하였습니다. 정치적으로 영향력이 있고 또 훌륭한 가문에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당시 노예 계층에 있는 하루하루 겨우겨우 살아가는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리석은 것들, 약한 것들, 천한 것들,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여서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어떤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 자랑하지 못하고 주님을 자랑하게 하시려고 이런 역사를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왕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를 믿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발전하고 어떠한 지식이 아무리 흥왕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미련해 보이는 십자가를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구원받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쫓아가면 생명이 없습니다. 결국 이 세상은 물질주의와 인본주의를 쫓아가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거기에 속지 아니하고 오직 외길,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며 날마다 순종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먼저 우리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시류 속에 윤택함 속에 십자가만 붙들고 살 수 있는, 복음만 붙들고 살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믿음 흔들리지 않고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 가운데 십자가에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의 지도와 세상의 생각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붙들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주님 함께하시고 성령의 은혜를 충만하여 주시고 주님 가운데 우리가 어떠한 환난 가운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기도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셔서 또 이 시간을 통하여서도 말씀을 전해주시고 주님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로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두 번째로 기도할 때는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 되도록, 또 자녀들이 여호수아 세대로 자라날 수 있도록, 또 부모님들의 건강을 위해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기도할 때 우리 가정을 주시고 또 아직 믿지 않는 가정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또 전도할 때 돌이켜서 하나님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가족이 합심하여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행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끌어주시고 주님의 능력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가정이 무장되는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가정을 위하여 여호수아 선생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잘 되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3대 비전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영적 기함의 교회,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교회, 그리고 세계 선교를 마무리 짓는 교회의 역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원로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여서 말씀을 전파하는데 어려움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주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가 영적 기함의 교회로 바로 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환난과 고통과 시험이 있을지라도 영적으로 무장하여 잘 돌파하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특별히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복음 전파를 일으켜 주셔서 정말로 영산에 복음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우리 세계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정말로 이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기 위하여 우리가 정말 힘을 쓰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우리가 통하여 주님의 말씀 잘 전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기도합니다. 우리 목사님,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 건강히 강건하게 하시고 은혜로 덮으시고 주님의 복음 전파할 때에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인하여서 그 심령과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가정 가운데 평화 주셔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남은 시간도 또한 개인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